문제는 요 이제 이 뭐지? 이걸 내가 뭐라고 하더라? 초승달도 아니고 얘 뭐지? 이파리의 절반?
하얀 딸?
이파리의 절반 구하는 건 여기 키포인트에 있는 그림대로 하면 된다. 자, 이파리의 절반 구하는 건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야, 얘들아. 그러면 이거는 자, 부채꼴에서 뭐를 빼? 이 삼각형을 빼면 요 이파리 하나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요것도 문제 보자.
네.
자, 얘가 일단은 이파리의 절반만 구할게, 선생님이. 그치? 그러면 여기를 그어. 예, 그어. 그래서 이파리 한 개 구해서 이파리 절반 구해서 양쪽에 몇 배 해주면 되는 거야? 두 배 해주면 되겠지.
두 배.
그치? 근데 이쪽 이파리를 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 큰 부채꼴에서 누구를 빼자?
삼각형.
삼각형을 빼. 알았지? 그래서 부채꼴에서 뭐를 뺀 다음에 삼각형을 빼서 그게 몇 개 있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두 배를 할 거야, 얘들아. 알겠지? 요 방식으로 할게. 자, 부채꼴은 반지름이 4니까 넓이야. 얼마야, 예빈아?
네? 뭐가 넓이에요?
넓이니까 반지름이 4인 부채꼴 16파이, 그치?
아, 16.
곱하기 얘는 360분의 90을 해야 돼. 자, 여기가 90도니까 맞아? 그리고 삼각형은 윤서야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뭐야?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2분의 1.
그 세로, 그치? 그러면 4 곱하기 4 나누기 2, 그치? 요 2분의 1 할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몇 배를 해준다? 두 배를 해준다, 이렇게. 자, 그러면 약분이 얘랑 9하고 얘는 4로 딱 약분 되는 거 보여? 그리고 또 요렇게 약분하면 몇 파이야? 4파이. 자, 마이너스 얘는 얼마지? 8. 됐어?
근데
거기에 두 배야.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뭐 해서 답 써야 돼, 윤서야? 이렇게, 이렇게.
이거 분배
그치? 분배해서 답 써줘야 된다. 그러면 8파이 마이너스 얼마?
16.
16 제곱센티미터.
근데 그 8파이가 여기 이거예요, 이거?
그치? 아니, 8파이는 뭘 구한 거냐면 8파이?
<laughs> 아, 호!
요 8파이?
네.
호가 아니라 이거 넓이에서 이 부채꼴의 넓이야. 그래서 여기를 뺀 거야.
아하, 아, 네.
알겠지? 그러면 여기만 남게 만든 거야. 응, 그치?
아, 네.
이해 갔어? 됐니?
네.
응, 그치. 근데 요렇게 요거 이파리 절반 구하는 건 굉장히 나중에 고등 때도 나와. 하지만 안 가르쳐줘, 그때는.
네.
당연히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하는 방법을 좀 기억하시고.
선생님, 위에 거랑 밑에 거 너무 다르지 않아요, 문제가?
그니까 이거 좀 엇갈린 것 같아요.
아니, 위에서는
너무 다르게 생겼네.
똑같은데요.
왜 이딴 걸로 알려주고 아래서는 왜 다른 걸로 알려줘?
자, 5번은 더 쉬워. 자, 이 사각형에서 이 흰 부분만 없애주면, 그렇지.
그냥 원 하나 빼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근데 이거 4개 모이면 원이 몇 개 생겨?
원이네.
하나 생기지?
하나.
그래서 사각형에서 뭐를 빼면 된다?
원 하나.
사각형에서 원 하나를 빼면 되는 거야. 잘라붙이기를 잘하면 된댔잖아, 선생님이. 됐어? 이해 갔니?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는 조금 2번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자, 이거 초등학교 때 다 나온 거야, 니네.
이거 진짜 엇갈려.
사각형에서 누구를 빼야 돼? 이쪽.
아,
이렇게 부채꼴은 하나 빼.
반원.
그리고 이 반원은 다시 뭐 해줘야 되겠어? 더 해줘야 돼.
빼요. 아이?
자, 사각형에서 여기 이쪽 부분 이렇게 생긴 부채꼴 보여 얘들아?
쇄골이 있어요?
네.
그걸 빼.
아,
아,
그러면 요렇게 생긴 부채꼴을 뺄 거야.
아, 색칠한 거구나.
그러면 빼면 어디가 나와?
저기 삼각형 같은.
여기만 나오는 거지. 근데 얘도 더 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더 해줘야겠지. 이렇게 생긴 반원은.
우와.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잘 하면 돼. 어렵지 않니?
6번도 뭐야?
응.
너무 머리를 많이 써야 되네.
자, 사각형에서 부채꼴을 빼주시고, 그러면 여기만 나오잖아, 여기.
네.
그리고 요 반원은 추가로 더해주면 되겠지. 괜찮아?
음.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인식을 하고 가면 돼. 자, 6번 문제도 보자. 이제 이건 풀어줄게. 자, 6번 문제 요거 그림이 다야. 그래서 이거는 초등학교 때 못 푸는 애들 거의 없었거든. 자, 어떻게 했었지 이거? 초등 때 나왔던 문제야.
그거
자, 짝 그거.
넣어줘요. 잘라서.
맞아. 그리고 이쪽 짝 그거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그 잘라서 얘네들 였다가 얘는 였다 갖다 붙이고 얘는 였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 붙이면 되겠지? 그러면 방금 배운 요 이파리 하나만 나오는 거 보여 얘들아?
네.
됐어? 그러면 어떻게 해서 부채꼴에서 누구를 뺀다고?
삼각.
삼각형을 뺀다고. 알았지? 그러면 부채꼴이 반지름이 6이니까 6, 6에 36파이 곱하기 360분의 자, 중심각 90도다.
네. 36.
거기서 빼기 삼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2. 그치? 이걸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얼마야? 9파이 마이너스 6, 3, 18인가요? 그치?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 요 그림은 워낙 유명한 거라서 많이들 알고 있는 거지? 초딩 때도 무지 많이 나왔잖아. <laughs> 디딤돌에도 있고 엄청 많이 나오는 그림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니네 다 했어. 너 가져온다. 너 진짜. <laughs> 더 어려운 거 푸른 거. 알았지? 됐어?
제가 저거보다 어려운 걸 풀었어요.
네. <laughs> 자, 니네 초등 때 다 더 어렵게 풀었다니까?
이 정도면
자, 그러면 6번 문제 풀 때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말고 이쪽에 있는 흰색 부분, 이쪽에 반원을 이쪽에다 갖다 뭐 하면 되겠어?
넣어요.
붙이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결국은 그냥 뭐 하나야.
그냥 합성. 그러니까 반.
맞아. 그치. 그냥 여기 직사각형 하나야. 이렇게 잘라 붙여.
32파이요?
그치. 여기야. 알겠지?
30이요.
너무 알려주지?
네, 32예요, 그냥. 32 파이, 32,
파이 아니잖아.
파이가 왜 붙어? 원이 아닌.
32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갖다 요렇게 잘라 붙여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그냥 뭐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네. 삼각형.
삼각형 하나만 계산하면 되겠지?
아니네.